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포에버 반지 포에버링 폴리싱하고 유화 작업 다시 할 겁니다. 찍힘 때문에요. 찍힘 수리하게 되면은 폴리싱과 유화 작업이 필요해서요. 반지 사이즈가 아주 살짝 컸지만 오른쪽 손가락에 끼면은 맞는 사이즈라서 줄이는 거는 비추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이제 봄, 여름철, 겨울철 반지 손가락 사이즈 약간 차이 나는 거 아시더라고요. 지금은 괜찮은데 겨울철에 쉽게 빠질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사이즈를 줄이면 우리 고객님 여름에는 조금, 그래서 또 이 포에버링은 반지 사이즈 줄이면은 여기 측면의 십자가 쪽에 하나 나가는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요. 크게 사이즈 쑥쑥 빠지는 거 아니니까 그냥 착용하시라고 추천드렸어요. 반지 수리 후에 다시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진공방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진공방입니다. 크롬하츠 포에버링 찍힘 수리 폴리싱 유화 작업 마쳤습니다. 말보다 제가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죠? 크롬하츠 포에버링 유화 폴리싱 찍힘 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